스토리텔링 하는 법칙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. 스토리텔링 할 때 가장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많이 들은 거, 이야기는 뭐가 있어야 된다? 기승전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
그 골프 하시는 최경주 선수분의 그 기사를 읽은 적이 있었는데요. 일단 그 말을 잘 하려면은 상대방의 얘기를 잘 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어떻게 나왔냐면 기자분이 인터뷰를 하는데 너무 최경주 선수가 말을 잘하길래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하시냐라고 물었더니 최경주 선수가 아, 저는 그냥 남의 얘기를 잘 듣습니다. 남이 하는 얘기를 잘 들으면은 그 사람이 배운 거, 뭐 책을 읽은 거 그런 것에 대해서 다 알 수가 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저도 아, 남의 얘기를 경청해서 잘 들어야 되는구나 생각했었습니다.
지금 창현이가 너무 재밌게 얘기를 해줬는데 불구하고 조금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한 번 더 plus one 관점에서 보자면은 다 좋았는데 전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전. 자, 전은 무슨 전자일까요? 김치전? 뭘까요? 호박전? 자, 녹두전? 자, 좋습니다. 여기서 전자는 그 영어로 하면은 turn입니다. turn. 우리가 차가 뒤집어지면 뭐라고 하죠? 전복. 그렇죠. 지금 다른 전복도 올리시면 안 되고 전복되었다 할 때 그 전자가 이제 뒤집혔다라는 느낌이에요. 차가 갑자기 뒤집어져 있는 거를 우리가 전했다고 안 해요. 멀쩡하게 달리다가 뒤집어지니까 전이라고 하지. 이 얘기가 중간에 가면서 조금 빠진 부분이 있어요. 이 얘기가 이야기로서 전달되고 있는 이유는 전이 있었기 때문이야. 뭐였냐면은 원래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최경주 선수가 인터뷰를 너무 말을 잘하니까, 우리 말 잘하고 싶잖아요. 한 기자는 최경주 선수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. 최경주 선수, 책을 정말 많이 읽으시나 봐요. 어떻게 이렇게 아는 게 많고 말씀을 이렇게 잘하십니까? 책을 많이 읽으시죠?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. 자, 지금 이걸 뭘 깔아준 거예요. 지금 사람들이 이 얘기의 결말을 뭐처럼 느끼게 하려고 말 잘하려면 책 많이 읽어야 된다. 근데 최경주 선수가 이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. 아닙니다. 저 책 많이 안 읽습니다. 운동하느라 책 읽을 시간이 없습니다. 이렇게 딱 얘기를 했다는 걸 느낀 순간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뭐가 쌓입니까? 그럼 뭔가 반전이 있는구나 라는 느낌 들죠. 그 다음에 얘기를 들었더니 뭐라고 하냐면, 저는 남 얘기할 때 잘 듣습니다. 여기서 포인트가 잡히는 거예요. 우리가 뭐라고 생각하게 하고 책을 많이 읽는 것이 말을 잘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느끼게 했다가 결론은 뭐다? 아, 경청이 말 잘하는 것의 포인트구나. 아웃풋을 만들어내려면 인풋이 있어야 되는데 그 인풋의 방법 중에 하나로서 독서가 있을 수도 있지만은 경청도 있을 수도 있다라는 포인트를 잡아주는 거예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우리가 축구를 할 때도 혼자 가서 슛을 넣는 사람은 없고 그렇게 된다면 좀 재미도 없을 거예요. 근데 분명히 옆에서 어시스트를 해주고 그걸 받아서 이제 슛을 하는 장면들이 나오죠. 배구로 치면은 혼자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면은 그거 그냥 연습이죠. 근데 리시브하고 토스하고 빵 스파이크가 들어가듯이 분명히 이 얘기가 포인트가 딱 잡히려면은 리시브, 기, 상황이 뭐였는지, 승, 사건이 생기고 근데 우리를 예상하게 하지만 전 이렇게 하고 결론. 그래서 앞으로 말 잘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른 사람들의 얘기를 잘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여러분들은 제 얘기를 통해서 또 들어주셨으니까 혹시나 너무 책 안 읽는다고 스트레스 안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오늘 멋진 <laughs> 인풋을 하신 거니까요. 이렇게까지 상대방까지 배려를 해준다면은 이 얘기를 듣는 사람이 기분도 좋고 메시지도 정확하게 경청해야 되겠구나 라는 게 전달될 수 있겠죠. 자, 정리하겠습니다. 슛을 혼자서 하지 말고 반드시 뭐 받아서 해라? 어시스트 받아서 해라. 그렇죠? 내가 가고자 하는 포인트 이전에 약간 다른 반전 포인트를 마련해 줄 수 있는 걸 던진 다음에 슛을 한번 쏴봐라. 그 슛은 실패하는 확률이 훨씬 더 줄어들 것이다. 네, 감사합니다.